왔어? 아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오랜만이야, 오랜만이야.
I'm so hungry.
떨려가서 미안해. 배고프지?
That's okay.
앉아있어. 내가 라면 끓여줄게.
Hey, what are you doing? 지금 뭐 하는 거야?
왜? 뭐 때문에 그러는데?
우리 그거 안 돼.
아, 너희 나라는 그런 거 안 되지? 우리나라는 괜찮아. K-water는 깨끗하고 미네랄도 풍부해서 수돗물도 그냥 먹어도 괜찮아.
Really? 아, 배불러.
쉬고 있어. 내가 설거지 할게.
와, 또 그걸로 해?
K-water는 수자원공사가 관리하고 공급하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고 미네랄이 풍부해서 가열해서 먹지 않아도 된다고. 설거지할 때는 깔끔하고 씻을 때는 산뜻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얼마나 좋은데.
끝났다. 갈 땐 가더라도 물 한 잔 정도는 괜찮잖아. 어? 어? 어?
물이 쫓아가네? 또 던져봐. 외국물?
괜찮아. 우리한테 K-water가 있으니까.